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남도 영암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남 영암군 신북면 유곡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검은색 지붕을 가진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매물이고, 오늘 매물은 두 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검은색 주택과 그 앞쪽에 보이는 주택 이렇게 두 채고, 주택 안쪽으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로 337제곱미터 101.9평입니다. 그 앞쪽에는 바로 도로와 접해 있고, 주택 방향은 본채 기준으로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 영암군 신북면 유곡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이고, 예전부터 있었던 본채와 그 앞쪽에 깔끔하게 지어진 별채가 있습니다. 주택은 14.2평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창고가 4.5평, 그리고 그 앞쪽에 추가적인 주택이 6평입니다. 토지 등기 있고 9억의 건물 등기 있고요. 1949년에 사용 승인된 걸로 나오는 오래된 주택이고, 주택은 마루 기준으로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 구조는 방 2개에 욕실 하나, 주방 구조로 되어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101.9평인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고 차후에도 다시 짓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영암군 신북면 유곡리라는 곳입니다. 영암과 나주 그 사이에 위치한 곳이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 4분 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시장이 신북면사무소에 있는데 차량으로는 8분 정도 거리입니다. 영암군청은 차량 20분이고요. 영암 IC까지는 차량으로 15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면사무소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마을이 이곳 유곡리라는 곳이고, 도로 상황도 나쁘지 않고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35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주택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 도로폭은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차량 들어가는 데는 어려운 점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안으로 딱 들어가면 가운데 주차를 하시면 되고 오른쪽에 보이는 주택이 원래부터 있었던 구옥 건물이고 왼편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최근에 만들어둔 주택입니다. 먼저 기존에 있었던 구옥 건물부터 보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까래가 있는 한옥주택인데 바깥쪽에 이 부분을 증축을 해서 안쪽 마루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실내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었고요. 이곳은 방 두 개를 연결한 큰 방입니다. 옆쪽에 방이 하나 더 있고 이곳에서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고 싱크대 교체도 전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욕실인데요. 변기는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현재 변기는 앞쪽에 보이는 건물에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보이는 실내 공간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이제 다시 바깥쪽으로 나왔고 옆쪽에 있는 창고와 텃밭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텃밭 공간이 안쪽으로 상당히 넓게 있는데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 상당히 넓게 농사 지을 수가 있고요. 이제 옆쪽에 보이는 이 건물이 별채 건물입니다. 6평 정도 되는 이제 농막을 만들어서 안에를 꾸며 두었고요. 1층과 2층으로 만들어진 복층 구조의 농막 형태입니다. 화장실 욕실은 이 안쪽에 아주 깔끔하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화장실 욕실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구옥 건물, 예전부터 있었던 구옥 건물에는 변기가 없지만 사용하시는 데는 제 생각에 불편할 것 같진 않고요. 오늘 주택, 토지와 주택, 주택은 두 채죠. 모두 포함을 해서 매매가는 5,500만 원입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